안녕하십니까, 호호아재입니다. 이제 완전히 봄이네요. 오늘은 택시 운전 자격증 없이도 택시 운전할 수 있나, 이런 주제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아니, 저 대표님, 요즘 택시 업계에 뭐 변화 바람이 있습니까?
아무래도 젊은 층으로 많이 교체가 되는 추세예요.
네네. 네.
예, 예.
법인 택시로 좀 기사들이 좀 유입은 되고 있나요?
거의 안 되고 있어요.
네. 결국은 개인 택시로 가야 되는 건가 이게?
그렇죠. 법인 택시는 아마 사납금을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택시 회사에서는 요즘 아주 택시 기사분 모시는 전쟁이에요, 전쟁.
결국 그럼 택시 업계는 개인 택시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그렇죠. 이제는 아마 콜택시 위주나 개인 택시 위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이게 사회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근데 대표님, 요 최근에 택시 운전 자격증 없이도 택시를 몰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예, 저도 그걸 접해봤거든요.
네네.
아마 모빌리티 쪽에서 그런 것 같은데, 원칙적으로는 택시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런데 그 취지는 젊은 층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임시적인 조치인데, 요즘 누가 택시 자격증 따서 취업해서 그냥 과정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택시 자격증이 없는 상태에서 운전면허증만 있으면은 실습기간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실습기간 정도로 해서 3개월 동안 일을 해보고 적성에 맞으면은 면허증을 따가지고 정식으로 취업을 하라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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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얘기였습니까?
예, 예, 예.
결국은 따야 되네요.
그렇죠. 일반 택시는 면허증 없이 택시 자격증 없이 어떻게 운전을 해요? 안 되지.
근데 왜 그거를 플랫폼 택시 회사에만 이렇게 한정해서 하는 거죠?
택시는 손님을 태우고 다니는 거잖아요.
네네.
플랫폼 택시는 관리가 되잖아요.
네네.
어떤 기사분을 모집해도 그분에 대해서 관리가 되는데, 그걸 법인 택시까지 전부 다 하게 되면 택시 자격증 없이 타고 다니다 돌아다니다 사고 나면 그 문제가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제재 조치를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아. 그 결국은 그 택시 운전 기사들의 신원 확인을 할 수 있는 플랫폼 택시 회사들의 한정해서 이거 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정도로 이 택시 기사 유입이 어려워서 정부에서 이런 고육지책을 발표한 건가요?
예, 그렇죠. 지금 실질적으로 택시 회사 가면은 절반 이상이 거의 다 서 있을 거예요.
네.
수도권으로 갈수록 더 심각한데 택시 회사들이 이제 부제도 풀리고 요금 올리고 그러니까는 거의 백지 상태가 된 것 같아요. 택시 기사분들이 없잖아. 일단은 기사분이 있어야 택시가 움직이는데 기사분 모시는 게 아마 하늘에서 별 따기 같아요.
그걸 직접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택시 시험장이 있잖아요.
네네.
택시 시험장 가면은 택시회사 관계자들이 10군데, 20군데 명함들 수십 장 들고 와서 택시 자격증 시험 보는 분들한테 직접 나눠주고 있어요.
음, 음,
우리 회사로 와서 어떤 어떤 조건을 해드릴 테니까 일을 하셔라. 그래도 안 가잖아요. 아무리 좋은 조건을 내세워도 쉽게 말해서 택시회사의 사납금이 요즘은 일일 교대라는 게 거의 없어졌어요. 한 사람이 하루 차를 탄다고 하루 차를 타고 얼마 입금을 시키는데 그 입금 시키면 본인한테 돌아오는 돈이 없으니까는 택시기사들이 안 하는 거예요.
음,
차라리 퀵서비스 하거나 말지 택시회사보다는 퀵서비스가 훨씬 월등하게 보수가 낫다는 얘기지.
네.
예, 예.
결국 젊은 사람들이 퀵서비스 갈망정 택시를 안 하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끌어들여 보려고 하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또 특이한 거는 택시 요금 인상을 했는데 법인 택시 사납금이 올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기사들이 부제로 묶어라 뭐 이러면서 그 반대하는 이유가 또 뭐예요?
예, 예. 전에는 부제가 있을 때는 일률적으로 쉬었잖아요.
네네네.
삼부제 있을 때는 가나 다 해서 가조면 가조 차량이 전부 다 일괄적으로 쫙 쉬었잖아.
네네. 네네.
나조면 나조가 쉬고 다조면 다조가 쉬었는데 지금은 그 개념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손님이 많은 시간에는 그 전체 대수가 다 몰리는 거야.
네.
전에는 쉬는 조가 빠졌으니까 그래도 손님이 좀 여유롭게 돌아갔는데 전체가 몰리는 시간에만 몰린다는 거예요, 택시가.
네.
서울 같은 경우에도 그러죠. 저녁에 10시 이후에는 택시 잡기가 진짜 힘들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러잖아요. 풀어놓으니까 택시 잡기가 굉장히 수월하잖아요. 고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한 거고 택시 기사분 입장에서는 손님이 없는 거고, 손님이 없는 게 아니고 나눠 먹는 거죠.
음.
쉽게 말해서. 부재가 있을 때는 한 조가 안 나왔으니까 그 조건을 두 팀에서 나눠 먹다가 지금은 부재가 풀려버리니까 세 개를 나눈다는 개념이 되니까는 아무래도 좀 벌이는 줄어들죠.
음. 음. 그러니까 개인 택시 부제 해제를 하니까 손님 많은 시간에 다 몰려서 수입이 없고 그러니까 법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사납금 벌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또 그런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럼 이건 뭐 어떻게 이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서울에서도 그 공청회가 있었거든요.
네네.
공청회가 있어가지고 법인 택시 사장님들하고 간담회를 했는데 이분들은 무조건 부제를 묶어달라.
네네. 네. 네네.
요금 인상도 자제해달라.
네.
그리고 전기차 하시는 분들도 부제가 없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전기차나 회사 법인차들은 부제를 묶어달라.
네네.
그리고 일반 택시 하시는 분들은 부제를 풀어서 자연스럽게 일을 해야지 왜 이걸 묶냐.
이게 49년 만에 풀린 거예요, 이 부제가.
네, 아우.
73년도에 이 부제를 석유파동 때 실시한 건데, 이게 49년 동안 묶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일을 시간 자유를 묶은 거 아니에요.
네네.
강제적으로 이 시간대는 이러지 마라. 근데 지금은 유류파동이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네.
없으니까 자유롭게 일을 하는 게 맞는 거지, 그 묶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이걸 부제를 한번 묶어 놓으면은 바로 풀었다 묶었다 하는 게 아니고 2년 정도 기간을 줘요.
네네.
2년 기간을 줘서 실무진하고 다시 접촉을 해서 시장 조사해서 그게 다시 결정이 나는 거예요.
네.
예.
정부 자료에 보니까 그 차고지 밖에서도 이제 근무 교대를 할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예, 예.
이것도 결국은 운전기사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인센티브로 봐야 되는 거죠?
유입, 그렇죠. 유입이 안 되니까 최대한을 기사 편의에 의해서 그렇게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그럼 차고지 밖에서 근무 교대에도 큰 문제는 없는 거예요?
문제 없죠. 뭐, 사고 난 게 아닌데. 법인 택시 같은 경우는 사납금만 잘 내면 뭐 문제 될 게 뭐 있어요.
네.
예.
법인 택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뭐 요금 인상 이런 건 해봐도 안 되고, 그럼 처우 개선인데 처우 개선도 회사가 뭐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처우 개선이 제일 문제인데, 회사 나름대로 차를 하나 굴려, 그 회사도 감가상각을 따질 거잖아요.
네. 네네네.
감가상각을 따져갖고 채산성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 조율을 하는데 그 조율이 쉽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어떤 분은 보니까 개인 택시나 뭐 법인 택시 열심히 하는 거나 수입은 비슷하다 뭐 그런 댓글도 내가 단 거 봤거든요. 이게 사실이에요?
일단은 4대 보험이 다 보장되잖아요. 법인 택시는 4대 보험이 되고 가스를 주고, 그리고 개인 택시는 본인이 관리하잖아.
예, 예, 예. 네. 네네.
본인이 다 고장나도 본인이 해야 되고 차도 본인이 사야 되고, 그러니까 법인 택시는 괜찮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장학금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학자금도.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뭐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예.
아니, 사납금을 좀 낮춰주면 안 돼요?
낮춰주면 회사의 채산성이 안 맞으니까 회사가 또 안 돌아가는 그런 면이 있겠죠.
아, 또 그런 면이 있겠네요. 그죠?
예, 예.
네. 대표님, 앞으로 중형 택시를 대형 승합이나 고급 택시로 바꿀 때는 신고제로 전환한다는 그런 정부 발표도 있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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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무슨 내용인가요?
기존에는 일반 차량에서 일반 개인 택시를 하시던 분들이 대형이나 고급 택시로 갔을 때는 조건을 갖췄어야 돼요.
네. 네. 음,
그런데 요즘은 일반에서 대형은 바로 갈 수가 있어요.
음,
일반에서 대형은 바로 올라갈 수가 있고, 고급 택시로 가려면 5년 정도 기간이 필요해요.
네.
자격 조건을 맞춰야 돼요. 예.
네. 그러면 그걸 바꾸겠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이번 정부 발표에 보니까 뜬금없이 군과 경찰의 버스 운전 자격 취득을 뭐 지원한다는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예, 예.
이게 <laughs> 뭔 내용이에요?
버스 기사분들도 인력난이 좀 딸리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나이 제한이 있잖아요.
네네.
나이 제한이 있어갖고 65세 이상이 넘으면 촉탁으로 1년씩 계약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아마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플랫폼 택시 회사들에게 택시 운전 자격이 없이도 택시를 몰 수 있게 하겠다는 거는 3개월 유예 기간이고 한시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예.
예, 결국은 따야 되네, 그죠?
따야 되죠. 예, 예.
네, 따야 됩니다. 자, 오늘 대표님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플랫폼 회사에 한해서 택시 운전 자격증 없이도 택시를 몰 수 있게 하겠다는 정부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결국은 유예 기간에 그냥 한번 해보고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이제 뭐 다른 길을 가든지 그렇게 하라는 취지인 것 같고요. 결국은 한시적이니까 또 택시 운전 자격증은 따긴 따야 되네요. 거기에 대해서 이번 대표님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호호아재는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